또 연기나, 또 연기나. 다 어서 오십시오. 오늘 요 모터 길들이기나 한번 해봅시다. 일단 요거는 새거 마하대시 모터고요. 요거는 이제 헌 마하대시 두 개인데, 원래 모터 길들이기는 헌 걸로 하면 안 된다는데 마하 모터 이거 사놓은 거 제가 벌 다 썼네요. 요거 한 개 남았길래 요거 한 개 들고 왔어요. 카본 브러쉬 모터는 이거 테스트 그 뭐냐 몇 볼트로 하나요? 이 점 팔로 하나? 삼 점 일로 하나? 고수분들 help! 썬더볼트요? 삼 점 일사는 파이고 이 점 팔 볼트지요. 이 점 팔 볼트라고? 사백구십밖에 안 나오네. 벌써 모기가 <laughs> 들어온 줄 알고 모기향 피우고 왔습니다, 형님. 모기 소리랑 비슷하죠? 어. 자, 일단 요거 한 오백십 정도 나오네. 새거 깠을 때 얼마 나오는지 볼게요. 새거. 지금 길들이기 시작 안 하고 아직 테스트 이거 얼마 정도 나오는지. 새거 까니까 사백칠십, 사백칠십. 새 거를 한번 길들여 볼게요. 이거 저전압으로 오래 길들여야 되는데 이거 찡 해놓고 우리 노가리나 까시죠. 일단 저전압 몇 볼트로 지질까요, 여러분들? 한 일 점 오 볼트? 일 점 오 볼트 어때요? 일 점 오 볼트 건전지 한 개. 밀리텍 먼저 한번, 한번 치고 일 점 오 볼트. 일 볼트로 다섯 시간씩 한다고? 와, 이거 다섯 시간, 다섯 시간. 그냥, 그니까 보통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카본, 카본 브러쉬 이거는 잠자기 전에 해놓고 그냥 잔다고 하더라고요. 자고 일어나서 역방향 다시 해주고 <laughs> 그렇게 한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이거를 유튜브 컨텐츠로 찍기가 상당히 애매한 뭔가 그런 느낌? 그렇지 않나요, 이거? 뭔가 딱딱 해야 되는데 모터 하나 길들이려면 열 시간 걸려버리니까. 이백이십. 카본 브러쉬는 예쁘게 갈아내는 게 중요하다. 이거 한 1시간 만에 끝내는 겁니다. 모터도 열받을 거예요. 냉동실에 놓고 길들이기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열받았나 한번 볼게요. 오, 열받았다. 어, 얘 열받으면 안 되는데. 열받았으면은 여기 밖에서 그냥 아무 스프레이나 뿌려가지고 열을 좀 식혀줘야 됩니다. 일 볼트로, 일 볼트로 삼십 분. 꾸준히 조금씩 케미컬 뿌려주는 게 좋아요. 어? 얘 갑자기 왜 마탱이 갈라 그러냐? 소리가. 오, 밀리텍 치니까 거짓말처럼 떡상한다. 지금까지 경기장에서 열 살 아들이랑 미니카 굴리, 굴리다 갑니다. 아, 이 시간까지요? 오, 열 살 아들 개 피곤하겠다. <clears throat> 아빠 따라다닌다고. <clears throat> 어, 팩폭이고. 열 살 아들의 마음 너무 대변해줬고.
근데 지금 잠깐 멈춰야 되겠어요. 이거 모터 열받아가지고 뜨끈뜨끈합니다. 내가 알기로는 모터 열받으면은 멈춰라고 했거든요. 멈춰! 이거, 이거 모터 한번 닦아줘야 되겠다. 모터를 애기 다루듯이. 열받으면 자석의 자성이 약해져서 그래요. 응. 어이씨, 아이씨. 아, 아, 지금까지 기름 닦았는데 기름에 담궈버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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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기름 닦아. 아, 기름 실컷 닦았는데 기름에 아예 넣어버렸네. 사서고생. 아, 힐링하러 왔는데 바로 퐁당. 아이씨, 아니, 들어오시자마자 내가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바로 기름에 퐁당. 기름 치워. 기름 치워. 기름 필요 없어. <laughs> 이건 마치 샤워 후 타올로 깨끗이 닦고 수영장에 튀겨둔 꼴. 오오, 야야, 이게 마지막 발악인가? 이거 왜 이래? 어, 멈춰! 중간중간 카본 가루 때문에 그렇게 된. 아, 이게 깎이는 중이에요? 아, 중간중간 이게 카본이 깎이면서 카본 가루 때문에 이렇게 된다고. 모터 열식히기. 투영한테 걸린 모터들은 전생에 나라 팔아먹고 모터로 태어난 놈들일지도. 그래서 카본 가루 잘 제거해야 돼요. 아, 그러면은 여기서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 카본 가루 제거. 라이터 기름으로 좀 제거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라이터 기름을 뚝뚝 떨어지게 넣어버려. 그리고 잡고 흔들어. 아우, 아우, 라이터 기름 냄새 너무 좋아. 자, 카본 가루 이렇게 나옵니다. 자, 카본 가루 많이 나옵니다. 맞죠? 한 발, 한 발, <laughs> 한 발 빼다니. 아니, 씨. 모터 개조 영상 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저처럼 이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모터 개조를 올려버리면은 이 대회할 때 모터 개조해가지고 나온 사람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모터 개조는 올리면 안 돼요. 그거는 제 주위에 미니카 하시는 분한테 부탁을 받았습니다. 모터 개조는 웬만하면 안 올렸으면 좋겠다고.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말 많은데 대회할 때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라도 해도 할 거니까. 그렇죠. 안 하는 게 맞지. 아, 라이터 기름 한번 쳤으니까 여기서. 근데 얘 진짜 왜 죽어가냐? 야, 정신 좀 차려. 이거 원래 이래요. 원래 이렇게 모터가 죽어가나요, 점점? 모터에서 연기 나는데 위험한 거 아닌가? 모터에서 연기 안 나는데요?
연기 난다고? 왜 내 눈에 안 보이지? 신기루 형상입니다. 그게 바로. 그러니까 오! 오! 연기가 아니고 영혼이 빠져나. 아, 아저씨들 이상한 드립 좀 그만 쳐요. 아까 전에 모터 청소하는데 한 발 뺨부터 해가지고 연기 날 때 밀리텍 쭉 뿌려봐요. 오 분 돌렸으니까 잠깐 쉬면 안 돼. 으, 개 뜨거운데! 개 뜨겁다. 이거 다시 좀 말리자. 음. 오, 연기! 연기 개 많이 난다. 연기 개 많이 났습니다. 잠깐만. 사백삼십 나오는데요? 삼백구십 나오는데요? 이백팔십 나오는데요? 연기 개 나는데요? <laughs> 아이씨, 아이씨, 이거 이렇게 하는 건 맞아요? 연기 개 나는데요? 고인 능력이라네요. 이 모터는 죽은 거예요. 이거 그럼 이거 망한 거죠? 틀면 연기나. 아이씨, 카본 모터 고수님들 이거 원래 한 번씩 일어나요? 이렇게 연기가 막 <laughs> X 눌러서 조이를 표하든지 그 상관없는데 원래 이런 경우도 있나요? 나 일 볼트로 했는데 일 볼트로? 나 오십 분 동안 오십 분 동안 일 볼트로 굴렸는데 그래 그것도 열 시켜가면서 이거 이, 이 쳐가면서 명연기 잘 봤어. 파노 측정이 안 돼요 지금. 파노 측정 키면은 연기 나는데 또 연기나 또 연기나. <laughs> 오늘, 오늘부터 저 모터를 열사라 칭한 X를 눌러 조이를 다 표현하십시오. 표, 표, 표하십시오. 표하십시오. 아, 아씨. 일단 이 모터는 갔어요. 사망하신 모터 사인규명을 위해 부검을 신청합니다. 아, 부검 한번 해봅시다. 얘는 일단 여기 놔두고, 자, 부검 가도록 할게요. 아, 이거 모터에 기름 묻어 있어가지고 개빡센. 자, 일단 여기 보시면은 카본, 카본 가루가 개 많이 묻어 있는데 브러쉬를 빼서 한번 볼까? 자, 카본이, 카본이 이상하게 됐어요.
이게 카본이거든요, 이게. 와, 내 손톱에 카본 때 다 묻어. 이 손톱 때 보세요. 아, 이런 사람 아닌데. 아, 진짜. 아, <laughs> 진짜. 아, 손톱 틈새로 다 들어갔네. 자, 카본 깨져, 깨진 것 같아요. 카본이. 카본이 깨졌고, 이제 이게 로터입니다. 로터. 이 로터. 여기도 지금 카본이 안 좋은 게 발암물질이라고? 카본이 다 갈려버린 거예요, 방금 그건. 여기 보시면은 안에 또 자석이 있습니다. 이게 자석이에요. 요거, 요게 자석입니다. 요게. 요거랑 요거 양쪽 벽에 있는 거. 요게 자석 두 개. 이 자석이 세면 셀수록 모터의 성능이 개 강하다는 거죠. 그리고 모터에서 뺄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제 요런 것들. 이제 요런, 이게 와셔, 이거 뭐라고 부르더라? 요런 거는 이제 open class나 unlimited class에서 부품으로 씁니다. 왜냐하면은 타미야 제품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모터는 죽어서도 요, 요 와셔를 남긴다. 그런 걸 알 수 있죠. 절연 와셔. 그러니까 이게 절연 와셔. 저런 와셔가 아니고 절연 와셔. 자, 사인은, 어, 사인은 카본이 다 깎여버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